처음 이제 중국에서 이런 방송을 하는 플랫폼이 생겼을 때는 굉장히 엉망이었어요. 뭐 담배도 피고 술도 마시고 뭐 노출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 너무 그게 심하다 보니까 이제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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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엄격화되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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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요즘에는 그 가입하는데도 굉장히 까다로워요. 예, 아무나 가입할 수 있는 게 아니고, 예, 가입을 할 때 이제 저는 외국인이니까 신분증도 두 개 달래요.
오, BJ로 가입할 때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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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음,
여권이랑 한국 신분증. 그리고 면접도 봅니다. 그 영상으로 해가지고 진짜 실제 인물, 그러니까 동일 인물이 맞는지. 그래서 이제 통과가 되어야지 거기서 이제 활동을 할 수가 있고, 어쨌든 굉장히 까다로워요.
음, 음,
경고를 먹으면 그게 점수가 또 있거든요.
어.
네, 뭐 그런 것들 해서 이제 방송,
그러니까 뭐 이거는 여담이긴 한데 이제 중국에서 이제 예를 들자면 뭔가 그 물건을 하나 살 때도 점수를 매기고, 어, 예를 들자면 뭐를 뭐 전부 다 이렇게 신용 점수를 매긴다는 얘기를 듣고는 와, 이 뭐 살 수 있겠나 이 나라에 뭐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그쵸. 네, 네, 맞아요. 맞아요.
예,
워낙 이제 나라가 크고 인구가 많으니까 다양한 사람들이 많잖아요.
예. 아, 그 체계적으로 관리를 하기 위함일 수도 있고,
그렇죠, 그렇죠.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그게 예, 중국이라는 나라 특성상 그렇게 해야지 질서가 좀 잡히는 것 같아요.
이해는 되네요.
예, 아니면 너무 이제 엉망이 돼버리니까.
그렇죠. 네, 이해갑니다.
네.
근데 그 화상 면접에서 이렇게 통과가 되었네요.
아니, 본인이 확인이 되었잖아요. 그러니까
아, 그 본인 확인만 하는 거고 이제 뭐, 예, 이, 예, 예,
예, 예, 본인 확인할 때 이제 여권이랑 같이 이렇게 들고 찍거든요. 예, 그럼 이제 오케이 사인이 떨어지면 이제 어디서 이제 문제냐면 이제 그 중국 플랫폼도 MCN 회사가 있어요.
어, 예, 예, 예,
예, 우리 그 BJ들 소속이 되는 이제 그런 회사들이 막 방송을 하고 있으면 그 섭외가 들어와요.
예. 음,
근데 이제 내가 방송을 막 잘하고 이런 액션이 좋아야지 이제 서로 이제 섭외를 하려고 하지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그런 게 있죠.
소리가 들어오겠네요. 어, 아, 조금 이렇게 재능이 있어야 된다. 예, 끼가 있어야.
그쵸, 그쵸. 예, 예, 예.
예,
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섭외를 많이 받았었는데, 왜, 그러니까 제가 그 이 또 이 방송에서는 지금 2주밖에 안 됐다고 했잖아요.
예. 뭘 보고 섭외를 받았죠? 예, 예.
그래서 사실 제가 이 방송을 시작을 한 지는 좀 꽤 오래됐습니다. 다른 플랫폼에서 한 3년 전에부터 시작을 했었어요.
어, 어,
그러니까 이게 막 전문 BJ로 활동을 한 건 아니고 그냥 취미로, 예, 중국에서 뭐 이런 라이브 방송 유행한다라고 하길래 그러면 예, 그쵸.
예, 예, 취미 삼아. 아, 뭔가 싶어서.
뭔가 싶어서 심심하면 그러니까 연습 삼아 중국어 연습도 하고 그리고 뭐 제가 또 중국인 친구 사귀는 것도 좋아하니까 문화도 같이 서로 공유를 하고 그런 목적으로 했는데 아 지금 너무너무 후회가 됩니다.
어차피 뭐 이것도 되겠다. 예, 예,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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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때 좀 제대로 한번 해볼 걸.
예. 그러니까 그때 저 제대로 좋은 플랫폼을 선택을 해서 꾸준히 3년 동안 제가 그 BJ 활동을 했었다면 지금은 다른 인생을 살고 있을 수도 있겠죠.
어, 어, 예. 했었다면 지금 어떤, 예, 어, 예, 펑티모 저리 가라.
펑티모죠. <laughs> 아니 그 저리 가라까지는 아니고요.
였을 수도 있겠다. 아, 저리 갈 수도 있을, 예.
아, 왜냐면 제가 노래를 못 하잖아요. <laughs>
아, 예, 뭐 다른 게 또 있겠죠, 뭐.
뭐 지금보다 뭐 훨씬 더 기회가 좋겠죠.
예, 예, 예.
예, 지금은 너무 많은 분들이 지금 유입이 되었고 중국 내에서도 경쟁이 엄청나게 치열하기 때문에 마찬가지예요.
음, 음,
유튜브랑 비슷한 것 같아요.
음.
음,
근데 이제 뭐 이게 이제 끝은 아니지 않습니까? 또 우리가 이렇게 준비를 하고, 예, 기회가 오기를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 보면 오지 않겠나 뭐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할 수 있으니까.
그렇죠. 맞아요. 네, 그렇죠. 그래서 이제 제가 이 2주가 되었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 마음을 먹고 다시 차라리 처음부터 초심으로 돌아가서 시작을 하자라고 생각을 한 게 뭐였냐면 지금 제가 후회를 하고 있잖아요.
네,
그러면 3년 후에 내가 또 후회를 하기가 싫기 때문에 예, 그래서 한번 해보는 거예요.
그렇죠. 맞습니다.
예.
그게 사실 이제 뭐 이 타이밍 제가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네요.
네.
예, 오늘 뭐 우리 쯔잉 타이밍인데 자꾸 투잡사 낑겨서 너무 죄송한데, 아니요.
아니, 아니, 아니.
근데 이제 제가 마음에 너무 공감이 되다 보니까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고 조금 진지 빨겠습니다.
네.
예. <laughs> 그 뭐냐면은 이제 투잡스가 지금 전업하는 부분에 대해서 논란이 많아요. 내가 전업하겠다는데 내가 우리 와이프하고 이제 그 상의를 해가지고 이제 그 열심히 해보겠다는데 이제 뭐 다른 분들이 말씀이 많으세요.
음. 네. 음, 음.
근데 지금 저는 이 마음이거든요.
음.
예.
네네.
지금 내가 자리를 잡지 못하면 3년 뒤, 5년 뒤에 이런 기회가 저한테 올까요?
음.
예.
맞아요.
예, 그런 생각으로 하는 겁니다. 진짜 농담이 아니고. 예.
음, 음,
그래서 이제 제가 뭐 인생 철학이라 할까요? 이게 이제 껄껄거리는 삶을 살지 말자는데, 아, 3년 전에 할 걸, 5년 전에 해볼 걸, 예, 이런 삶을, 예, 살기 싫어서.
음. 맞아요. 진짜 시작이 반인 것 같아요.
그렇죠. 예. 그런 측면에서 이제 뭐 투잡스도 반이 왔고, 우리 쯔잉도 반이 왔으니까 이제 <laughs> 둘이 합치면 그럼 하나가 되나?
네. 열심히, 예, 열심히 이제 꾸준히 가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.
예. 예, 꾸준히 뭐 단순 무식하게 지속, 예, 예.
예, 진짜. 예. 초심을 잃지 않고 꾸준히 하기만 하면, 네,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오케이.